시작.
안녕하세요. 제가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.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. 엄마 설명해드리세요.
네, 이것은 코스트코에 파는 퍼즐입니다. 이 퍼즐을 다 가지고 놀고 나서 어떻게 하면 더 재미있게 놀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우리가 이 퍼즐 하나를 빼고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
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아, 근데
설명을 해줘야죠. 여기 있는 닭 맥스터핀스 퍼즐을 이곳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거의
지금 닭 맥스터핀스가 벌써 저 밑에까지 내려갔네요.
이게 어떡하지?
성공! 하나는 이렇게 성공이 되었고요. 이제 두 개를 밑으로 내리는 것도 해보겠습니다.
아!
여기 있는 이 도리를 찾아서의 도리 퍼즐과 여기 닌자 거북이의 닌자 퍼즐을 이 두 가지를 밑으로 내려보겠습니다.
2단계야?
네, 2단계입니다. 닌자와 도리가 한 칸 밑으로 내려갔습니다.
아니야.
도리가 한 칸 더 밑으로, 닌자도 한 칸 더 밑으로 갔습니다. 벌써 두 개가 다 내려왔습니다.
이제 어떡하지?
다시 올라왔는데요. 성공! 이제 두 가지가 다 여기 밑으로 내려왔습니다. 이런 식으로 세 가지도 네 가지도 가능합니다.
이번에는 내가 해볼래.
줄리줄리팝 끝!